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미 해군이 여덟 척에서 열 척에 이르는 Freedom급 연안전투함 LCS, Littoral Combat Ship을 퇴역시키기로 하고 이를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예산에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Freedom급 엘씨에스는 스물세 척이 취역했고 아홉 척이 건조 중입니다. 디자인을 보면 오래된 구형 전투함이 아닙니다. 현역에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함정을 조기에 퇴역시키기로 한 겁니다. 이천팔 년에 취역시킨 엘씨에스를 이렇게 빨리 퇴역시킨다고 해서 The Warzone이란 군사잡지는 이를 littoral disaster, 연안 재앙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퇴역 예정인 LCS 가운데 가장 새 것은 칠 년밖에 안 된 겁니다. Freedom급 연안 전투함은 추진체계에 심각한 결함이 있어 유지 보수 비용이 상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미 해군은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에 도입한 분량을 제외하고 그 이전 것은 모두 퇴역시키기로 했습니다. 미 해군의 LCS 도입 사업은 부실투성입니다. 이미 취역한 것도 그렇고 지금 건조 중인 것도 있어 애물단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는 Minneapolis-Saint Paul호를 인도받고도 취역시키지 않았습니다. Freedom급 엘씨에스는 워터젯 시스템에 치명적 결함이 있습니다. 디젤 엔진에 가스터빈을 연결해주는 combining gear에 문제가 있어 제대로 성능을 발휘하면 사십 노트의 최고 속도로 항해할 수 있어야 하는데 고장이 다반사라 평소에는 디젤 엔진으로만 십에서 십이 노트로 항해합니다. 헬기와 무인기 탑재 데크도 갖추고서 신속하고 효율적인 작전이 가능할 줄 알았는데 돈만 잡아먹는 애물단지로 전락했습니다. 유지 보수와 운용비용이 알레이 버크급 이지스함만큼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를 타이완에 구매하라고 종용했는데 거절당했습니다. 겉보기는 괜찮아 보여도 도입했다가는 돈이 줄줄 샐 것이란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타이완이 미군의 고물무기 처리장이냐는 반감도 있었습니다. 미국은 이전에도 퇴역하는 키드급과 페리급 구축함을 타이완에 판매했었습니다. 타이완은 국제적으로 고립돼서 무기를 파는 나라가 거의 없습니다. 미국을 제외하고는 프랑스가 거의 유일합니다. 타이완 해군은 프랑스의 삼천육백 톤급 라파에트급 여섯 척을 도입해 캉딩급이란 명칭으로 운영합니다. 원래 천구백팔십 년대 말 한국의 울산급 호위함을 사려다가 결렬되는 바람에 프랑스로 도입선을 바꾼 건데 그 과정에서 많은 서러움을 겪습니다.
프랑스에서 바가지 가격으로 도입한 것으로 밝혀지면서 타이완 사상 최악의 방산 비리 스캔들로 번졌습니다. 도입과 관련된 해군 장교와 무기상 등 십여 명이 자살하거나 의문사했습니다. 라파예트급 호위함은 초기 스텔스 기술이 적용된 모듈화된 함정인데 프랑스가 중공에 기술을 넘겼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타이완 해협의 위기도 만만치 않은 가운데 미국으로서는 타이완이 상당히 큰 무기시장입니다. 그러나 낡은 무기를 고가에 판매하는 동시에 미국의 전략적 이익만 감안하려 하자 타이완이 이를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월 십이일 타이완은 Freedom급 엘씨에스를 포함해 미국이 제시한 네 가지 무기 구매 요청을 거부했습니다. 타이완 현지어로 가이즈, 어리숙한 바보가 되지 않겠다는 겁니다. 미국은 타이완의 초장거리 레이더 페이브포스의 추가 구매 요청도 거절했습니다. 신장 위구르까지 중국 영토 깊숙이 모든 항공기와 미사일의 비행 궤도를 추적할 수 있는 레이더로 전 세계 몇 개 없는 레이더입니다. 페이브포스 레이더는 이미 한 개가 타이완 북부 러산이라는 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북한의 탄도미사일까지 추적할 정도로 위력이 어마어마한데 추가로 남부에 하나 더 설치하라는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이 레이더는 하나가 사백억 뉴 타이완 달러, 한화로 일조 칠천억 원 정도입니다. 타이완 국방부는 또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아파치 무장 헬기의 추가 구매에 대해서도 예산 초과를 이유로 거절했습니다. 여기에다 유에이치 육십 엠 블랙호크 업그레이드나 추가 구매도 거절했습니다. 이 기종은 타이완 공군 참모총장이 탔다가 추락하는 바람에 순직한 헬기입니다. 타이완이 예상한 야간 수색 장비 보강 예산에 대해 미국이 두 배를 요구한 데다 신형 헬기 구매는 그 열 배를 요구했기 때문에 감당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분쟁이나 분쟁 가능성은 무기 판매 호재입니다. 미국은 타이완의 엠 원 에이 투의 타이완 맞춤형인 엠 원 에이 투 티를 판매하기로 결정한 지가 꽤 됐습니다. 트럼프 시절 결정한 건데 아직 인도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타이완은 지형적 특성상 전차는 해안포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활지가 많지 않아 전차가 기동하면서 전투를 벌일 만한 곳이 많지 않습니다. 또 미국산 엠 원 에이 투 전차는 중량이 육십오 톤으로 거대해 타이완의 웬만한 교량에는 적합하지 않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중공군이 상륙작전에 성공해 전차를 투입할 경우 엠 원 에이 투의 성능이 워낙 우월해 일방적으로 사냥을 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도입하는 겁니다. 하지만 타이완은 국토가 좁아 해안에서 중공군을 경멸하지 않으면 삽시간에 점령됩니다.
타이완 육군은 교전 중에 다른 적전차를 겨냥하는 헌터 킬러 기능이 없는 이 세대 전차 엠 육십과 함께 국산 전차 씨엠 일레븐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말이 국산 전차지 엠 육십의 차체에 엠 사십팔의 포탑을 얹은 기괴한 전차입니다. 지금 기준으로 화력이 떨어지는 백오 밀리미터 주포의 전투 중량은 오십 톤, 최고 속도는 시속 사십팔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타이완은 미국의 엠 원 에이 투 티 말고는 선택지가 없습니다. 최신의 전차를 미국이 판매하는 것에 감사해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무기거래는 국제관계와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국가 간 고려에 의해 판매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또 다른 사례가 폴란드입니다. 폴란드는 최근 이백오십 대 엠 원 에이 투 전차를 구입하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러시아가 주적이지만 과거 소련과 함께 국토를 분할 점령한 독일도 신뢰하지 않습니다. 과거 구소련의 위성국이었던 폴란드는 러시아와 같은 티 칠십이와 함께 독일의 레오파드 투를 다량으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폴란드가 레오파드가 아닌 미제 전차를 구입하기로 한 것은 미국에 대한 구애 차원입니다. 폴란드는 트럼프 시절부터 미군의 주둔을 간청해온 나라입니다. 전차 거래가 지정학적 차원에서 결정되는 사례가 바로 폴란드입니다. 독일은 자국의 전차 보유량은 얼마 안 되지만 세계 최대 전차 수출국으로 과거 전차 왕국의 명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레오파드 투 계열 전차는 영국, 프랑스를 제외한 거의 모든 나토 회원국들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럽뿐만 아니라 아시아 싱가포르, 남미의 여러 나라들도 도입했습니다. 미국의 엠 원 에이 투 전차와 함께 세계 최정상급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한편 폴란드는 엠 원 에이 투 이백오십 대를 미국에서 도입하면서 칠백 대나 보유하고 있는 구소련제 티 칠십이를 서서히 도태시킬 작정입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백 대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티 칠십이 지원 계획은 사월 초에 기사화됐지만 아직 인도되진 않았습니다. 사월 이십이일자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폴란드의 티 칠십이 지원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폴란드가 전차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해주면 영국이 돈으로 보상해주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리스 존슨 총리는 그러면서 러시아가 전쟁에 이길 것으로 본다고도 말했습니다.
러시아의 승리를 이야기한 것은 지 세븐 정상 가운데 처음입니다. 이에 대해 한 이유의 고위관리는 존슨의 발언은 웃기는 소리로 키예프를 분노하게 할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보리스 존슨 총리는 좀 오락가락합니다. 전쟁이 내년 말까지 갈지도 모르겠다면서도 젤렌스키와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수도를 러시아로부터 잘 방어하고 있다면서 대사관을 재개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